안녕하십니까. 6월 28일 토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크신 사랑 누리시면서 그 가운데서 기뻐하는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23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실 말씀은 시편 104편에서부터 106편까지입니다. 내일 주일에는 시편 107편부터 110편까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이 사라를 잃고 막벨라 굴을 얻기 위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이 모습에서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예, 창세기에서는요, 아내를 얻으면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구속사의 주인공이 됩니다. 근데 아내를 잃으면 이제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 자리를 다른 사람, 주로 아들이죠. 아들에게 넘겨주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사라를 잃잖아요. 이제 아브라함은 구속사의 주인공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가 됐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고 후대를 위한 유산을 남기고 있어요. 그것이 이 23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사라가 하나의 씨앗의 역할을 해요. 그 땅을 이후에 이스라엘이 차지할 수 있도록 하나의 씨앗처럼 그곳에 묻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막벨라 굴을 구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헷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것이 보여지죠. 그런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헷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왔던가를 엿볼 수가 있는 거죠. 본문 보시면요, 사라가 127세를 살았습니다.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브엘세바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간 모리아 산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일 길이 걸렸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헤브론입니다. 그러니까 브엘세바와 예루살렘 중간쯤에 위치하죠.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에서 떠도는 사람이었는데 그 가운데 그래도 자신의 거점을 마련한 것이 바로 브엘세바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헤브론의 하나님 나라의 거점, 아브라함의 땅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바로 사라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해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시신 앞에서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이것이 객관적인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땅의 어떤 부분을 소유하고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이곳 저곳을 떠돌면서 자신의 양떼를 먹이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는 내 땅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물론 브엘세바는 그래도 자신의 거점이라고 할 수는 있죠. 하지만 이 헤브론 지역에서는 그냥 떠도는 사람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무덤 한 곳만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아브라함은 자신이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헷 족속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라고 고백을 해요. 이 지도자라는 말은 나쉬인데 출애굽기나 민수기 같은 곳에는 이 단어가 두령이라고 많이 번역됐습니다. 어느 지파의 두령 이렇게 번역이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 높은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이걸 보면 아브라함이 헷 족속들 사이에서 어떤 지위를 갖추고 있었던가가 드러나죠. 앞서서 블레셋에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과 조약을 맺으려 했던 것을 생각해 봐도 그렇고, 또 이 헷 족속 사이에서도 그런데 상당한 신망을 얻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분명히 아브라함은 그 땅을 소유했다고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은 그 땅에 속한 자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그 누구도 아브라함이 그 아내를 장사할 땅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비록 그 영토를 가지고 있는 왕이 아니지만 상당한 세력을 가지고 있었을 뿐 아니라 그 주위 사람들로부터 존경의 대상이 되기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태도를 보시면요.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굉장히 겸손하죠. 겸손하게 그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당신들도 그것을 받아들여 주실진데 그 말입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그 땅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 말이죠. 막벨라 굴을 에브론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사기를 원한다. 내가 충분한 대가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겸손하게 그들 앞에 나아가서 그들에게 적절한 대가를 주고 이 땅을 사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모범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합리적인 사람, 예의 있는 사람, 그리고 존경할 만한 사람으로서 섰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어요. 여기서 앉아 있다는 표현은 그 말을 하는 중에 그 가운데 속해 있었다는 말도 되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높은 사람들에게, 좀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많은 사람들이 다 듣는 데서 꽤 지위가 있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에게 공식적으로 팔았다. 그러므로 막벨라 굴과 그 옆에 있는 밭, 그러니까 평지죠. 그 평지는 아브라함의 소유가 맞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겠다는 거죠. 그냥 아브라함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당시의 하나의 어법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에브론이 이후에 보시면 상당히 높은 값을 받습니다. 거의 바가지를 엄청나게 씌운 값을 받거든요. 하지만 나름대로 그 앞에서 예의 있게 말하는 방법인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무상으로 그냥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브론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아브라함에게 이거 그냥 드리겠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만큼 아브라함은 그들 가운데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브론이 아, 얼마입니다 라고 바로 말하면 그 주위 사람들에게 좀 눈치가 보이니까 아, 무슨 소리십니까? 제 땅 그냥 가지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그만큼 그 땅 족속들에게 인정도 받고 신망이 높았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브라함은 75세의 하란에서 부름을 받았죠. 그리고 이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계속 떠도는 나그네의 삶을 산 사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 사람들에게서 두려움과 존경의 대상이 되었죠. 아비멜렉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이들 헷 족속들에게는 존경의 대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물론 예전에 그돌라오멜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소돔을 구원하고 그렇게까지 했으니까 굉장히 강력한 힘도 가지고 있었겠지만 그 이외에도 그가 번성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예의 있게 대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결국 이렇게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인정받고 크게 번성하고 힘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말년에 아내를 잃고 그 매장지를 구하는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그동안의 인생 여정이 결코 무의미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아브라함과 같이 의미 있는 삶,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삶, 존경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말씀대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게 되면 이렇게 그 말년이 아브라함처럼 아름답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이웃에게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에 속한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도 인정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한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도 존경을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그러한 거룩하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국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모든 교회가 아브라함처럼 인정받고 존경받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교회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 거룩한 예배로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영적으로 성장시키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정말 아브라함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인격으로서 세상 가운데 빛을 드러내고 만나는 사람마다 평안과 기쁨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